자, 얘도 레이스 맵인 것 같고, 자, 올라가서 방방 방방. 요건 약간 중세 장애물 코스가 생각이 나는 장애물이고요. 어, 어이구, 어이구, 이 로론 같은, 어, 어, 음, <laughs> 약간 로론 같은 맵 디자인. 그거 좀 어렵네. 여기서 일로 갈까? 일로 갈까? 그니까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펀치 기다렸다가 점프. 아, 이게 점프 할 필요가 없구나. 그냥 가면 되는 건데. 환승해주고 그냥 가면 되는 건데, 그치? 밀어서 열어주고. 어, 어, 어. <laughs> 야, 다시 다시. 날 데려가진 못하겠네. 빨리 건너, 빨리 건너, 빨리 건너. 그렇지. 사이로, 사이로. 기다렸다가 점프. 오케이. 환승. 여기 도끼 부분이 좀 어려운 것인데 안쪽으로 가면 안 맞네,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그지? 일단 세이브. 오케이. 세이브 찍고 슝. 야! <laughs> 문이 열리면 가도록 하자고. 팅. 오케이. 기다렸다가 그렇지. 바람 부니까 뒤에 서 있다가 어? 지금 지금 지금. 그렇지. 어디야? 아, 환승? 이 환승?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어디로 가야 돼? 나도 알려줘. 여긴가? 여기 같은데? 일로 가서 오케이. 어허어어어어어. 세이브 찍고 오른쪽 왼쪽. 아이고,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오케이. 여기는 그냥 건너가 주고요. 세이브 찍고. 음, 바람이 좌우 교대로 부는데 바람이 좌우 교대로 부는데, 아, 어, 교, 교대로 부는데, 잠시만요. 지금 왼쪽? 그렇지. 세이브 찍고 다 왔다. 다 와서 바람? 오, 한 번에 뭔가 많이 왔는, 다시 다이빙? 오, 다이빙으로 한 번에 그냥 스킵이 되는구나, 여기까지. 자, 여기가 좀 어려워 보이는데. 지금이야! 지금! 어! 성공!